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뭘까? 득템마쇼의 쇼스트 박찬호.
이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득템아 쇼!
쇼쇼쇼. 네. 자, 오늘 여러분들 진짜 또 깜짝 놀랄만한 또 상품 갖고 왔는데, 아, 이 채소와 과일에 있는 농약을 확실히 잡아주는 세척제 퓨리어 1g으로 깨끗해진다고 하잖아요.
네. 전 일명 이 아이들요, 1g의 기적이라고 불러요.
네.
1g의 기적. 그 1그램 하나만요, 그 우리가 먹는 채소며 과일이며 거기 있는 농약물의 유해 성분까지 쫙 빨아들이는데, 제가 진짜 사랑하는 상품 중에 하나예요.
기적. 예. 아, 그래요.
제가요.
또 그 주부님들이 정말로 많이 원한다는 상품이잖아요.
저 빨리 시집가야 할까 봐요. 진짜 제가 주부 마음이 이렇게 강한가 봐요. 제가 특히 요리를 좋아하잖아요.
예.
요리를 좋아하는데 우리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요리를 먹는 거잖아요. 특히 채소나 아니면 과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부족한 나의 건강을 채우기 위해서 먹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그냥 깨끗이 먹기 위해서, 몸을 좋아지기 위해서 어떤 채소, 야채, 여기는 모두 농약 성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심지어 무농약이라고 나왔던 해도 언론사에서 요즘 최근에요, 무농약 검사했는데 농약이 나왔대요.
해도. 예. 예.
그것 때문에 어떻게 믿고 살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가정에서 안전하게 믿고 드실 수 있게 지금 퓨리오에서 에코파우더 1g의 기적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에 책임지게끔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러는 순간 출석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먼저 그 라스 조항님 오셨고요. 정문수님 오셨고요. 운영이님 오셨어요.
은현이 안녕하세요.
또 오지혜 우성님, 그리고 또 들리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득템하쇼 이렇게 또 많은 분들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주부들이 진짜 가장 좋아하는 에코파우더. 자, 과연 이게 어떤 원리로 또 어떻게 농약을 제거해주는지 저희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코파우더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많은 주부님들에게 소문이 나 있었는데요.
네.
가격적인 게 굉장히 비쌌어요.
네네.
비쌀 수밖에 없죠. 근데 오늘 방송 중에만 드리는 혜택이에요. 저희 오늘 20g짜리가 총 5개가, 그러니까 개수로 따지면요, 100개가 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100개가 가는데 짜잔! 이렇게 무료 체험분이 5g이 갑니다.
네.
요 안에는요, 이렇게 1g짜리 이렇게 티백 같은 게 있어요. 요 안에 가루가 들어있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근데 이 5g짜리 먼저 사용을 해보세요. 요 무료 체험분만 5g 사용하시고 나면요, 내가 마음에 안 든다!
네.
100% 환불을 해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정문수님께서 화면 안 보인다고 하시고요.
네.
운영이님께서도 저 렉이 심해요 하시는데, 혹시 다른 분들은 괜찮으세요?
아, 왜 그러실까요? 네, 지금 다시 들어오신 분들 계시는데, 네, 방송 렉이 좀 있다고 하네요. 30초만 좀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네, 30초 후에는 바로 새로 고침 들어가서 새로 나올 거예요.
네. 예, 약간의 그 방송이 좀 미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사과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디 보니까요, 운영이님 계시고 운영이님 2가 계시는데 같은 분인가?
예. 네, 그 운영이님이 두 개의 아이디로 들어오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들어오고 컴퓨터로 들어오면은, 네, 2라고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잠시 방송 끊고서 30초 뒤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30초 후에 뵐게요. 어디 가시면 안 돼요. 난 머리띠 하면 안 되겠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잠깐 그 렉이 걸렸다고 해서 방송이 조금 차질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아무도 지금 다시 <laughs> 안 계시네요.
지금 파백화이팅님께서 피드백을 좀 주셨는데 어떻게 지금은 잘 들리세요?
네. 네. 자, 한예준님 반갑습니다. 예, 다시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잠깐의 이 방송이 약간 렉이 걸려서 잘 안 됐는데 다시 지금 되고 있습니다. 운영이님이 버퍼링이라고 지금 채팅에 글을 남겨주셨는데, 네.
저희 지금 한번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채팅창에는 채팅이 올라오는데, 지금 참여자분은 2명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다시 나갔다가 한번 다시 들어오시겠어요? 다시 세팅이 됐거든요. 네, 화면 보인다고 한예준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셨고요.
한희준님 감사합니다.
네, 벚꽃소녀님 들어오셨습니다.
벚꽃소녀님 얘기하니까 나 벚꽃 보러 가고 싶다.
아, 진짜요? 벚꽃 이제 금방 볼 수 있는 날이 오거든요. 네, 그리고 파페 화이팅님 들어오셨고요.
네. 저희 지금 방송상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요.
정문수님 들어오셨습니다.
저희 다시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다시 올 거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죄송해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예린.
네, 박찬웅입니다. 다시 세팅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참여자분들이 들어오시면 인사하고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부미인스님 다시 들어오셨고요. 아, 처음 들어오셨네요. 피부미인스님. 그리고 네, 벚꽃소녀님 다시 들어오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늘 지금 방송이 렉이 좀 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이게 안 좋은 또 방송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들어오시는 만큼 이제 저희가 파이팅해서 이 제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문제가